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에 위치한 풀하우스 이동식 주택의 이천이십사 년 첫 방문 드렸습니다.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형 새로운 중대형 주택을 개발하셨는데요. 현재 전면에 보이는 주택은 경량 철골조가 아닌 올 목구조 형태의 insulation 단열재를 이용해서 중부 일 지역, 이 지역, 남부 지역까지 전국 어디서나 설치가 가능한 단열 규정으로 제작을 하셨고요. 좌측에는 이렇게 전실과 우측에 베란다, 세 평이 넘는 베란다까지 포함을 해서 완성된 이 단 modular 주택이라고 합니다. 일 층이 열일곱 평, 이 층이 열한 평, 총 이십팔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세라믹 siding과 실내에는 시스템 에어컨으로 냉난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제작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평당 사백만 원대 미만으로 제작된 파격적인 가격으로 출시를 하셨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그렇게 출시가 되었는지 풀하우스 대표를 모시고 외관, 실내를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풀하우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사 년 첫 방문 드리는 것 같은데요.
네.
곧이어 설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네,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사업 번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복층 구조의 이십 평이 훨씬 넘는 네, 중대형 주택이 제작이 되었는데요.
네. 네.
네, 어떤 컨셉으로 제작을 하셨을까요?
이거는 세컨하우스 개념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처음부터 데크형 주택을 많이 만들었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지금은 단층도 있고 이 층 구조도 있고 또 다른 구조의 목구조로 만들어서 데크형 주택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 이번에는 목구조입니까?
네, 목구조입니다.
네, 원래 목구조를 안 하셨던 건지 아니면 원래 하셨었는지.
원래 목구조를 시작을 했다가요. 네, 좀 금액이 비싸서 안 하다가 지금은 다시 금액을 저희가 좀 잘 맞출 수 있는 구조가 되다 보니까 목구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제가 평당가를 듣고 깜짝 놀랐는데요. 사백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이번에 출시를 하셨는데요. 자, 아, <laughs> 네, 네네네.
네, 얼추 사백만 원은 되죠. 네네.
자, 일 층, 이 층 복층 구조로 제작이 됐는데 다락이 아니고 이 층이죠.
네, 완전 이 층 구조입니다.
이 층 구조로 총 몇 평으로 시작했습니까?
네. 총 평수로 치면 요 전실까지 포함해서 스물여덟 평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스물여덟 평. 네, 배달이 되는, 네, 연동형인가요?
네, 오 톤 트럭으로 가고요. 어, 일 층에 차 한 대가 가고 이 층에 차가 한 대로 해서 두 대로, 그리고 이제 부자재 차, 요, 요 앞에 이런 전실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네. 네. 네.
부자재 차 해서 총 세 대로 운송을 하고 있습니다.
총 세 대로 제작을 해주신, 네.
이동형 주택인데 어, 이십팔 평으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세컨하우스 용도로도 뭐 사용할 수 있겠지만 거주 목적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듭니다.
네. 거주를 하시려면 약간의 좀 변형은 좀 통해서 가능은 하십니다.
예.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왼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전실인데요.
네.
네. 어, 풀 개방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모델로 제작이 됐는데 요거는 현장에서 제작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이거는 현장에서 제작을 해야 돼요. 요 부분만.
네, 요 부분만.
네, 위 아래를 접합을 시키고 이제 저쪽에서 배관 작업도 하고 전기 작업도 해서 이제 요건 현장에서 제작이 될 부분이고요.
네. 네네네. 네.
요 위에가 아직 마감은 안 됐는데, 네, 현장에 저희가 마감은 요 옆에 있는 이런 식으로 마감이 다 됩니다.
아, 그러네요. 네. 아, 이런 식으로.
네.
아, 네, 요런 식으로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예, 요렇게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laughs> 이거 일단 샘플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작이 되었고, 그 다음에 창문은 지금 어우, 전체적으로 풀 개방해서 전체 높이가 상당히 높은데요.
아, 네. 네. 이천사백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천사백. 어, 이천사백으로 이게 한 삼 평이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세 평은 좀 넘고요. 이게 사 미터에 삼 미터거든요.
네네네.
네, 그래서 세 평이 조금 넘게 나옵니다.
아, 그러면 뭐 삼 점 뭐 한 사 평 정도, 네네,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외관의 이 자재 마감은, 네, 밑에 파벽돌과 세라믹 같긴 한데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이 파벽돌도 줄눈용이라서 저희가 파벽돌을 벽돌을 하나하나 붙이고 그 사이에 줄눈을 놓고 이제 위에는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 지어놨습니다.
네. 어. 네. 세라믹 사이딩이 사면 전체 세라믹 사이딩.
네, 전부 다 이 파벽돌도 사면 다 가 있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 요 세라믹도 전부 다 사면이 돼 있습니다.
네, 되어 있고요. 여기가 주방 환기창.
네.
네, 되어 있고, 여기도 창문이 하나 나 있는데 여기는 거실 같습니다.
네.
예.
이번에는 창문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네네네.
창문이 클수록 안에 활용도는 좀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폭이 사 미터니까 창문을 굳이 크게 안 해도 답답하진 않아서 창문이 조금 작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에 해안창이 적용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른 주택도 뭐 다 변경할 수는 있는데요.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데크가 있으면 아무래도 뻥 뚫린 곳이 많거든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바람도 많이 채고 그래서, 그래서 해안바로다가 사용을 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여기가 거실창이고요. 여기가 일 층의 방.
네.
네, 일 층의 방이고, 측면 보겠습니다. 측면도 여기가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
네.
네. 지금 일 층의 지붕 보면 앞에가 살짝 높고 뒤에가 살짝 낮은 구조 같습니다.
네, 위에 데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물 빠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네, 물이 앞으로 빠지면 이제 좀 불편하니까 뒤로 해서 물받이 작업을 다 해놨어요.
아, 그렇게 해서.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되어 있고, 뒤 보겠습니다. 어우, 상당히 웅장하게 제작이 됐기 때문에 전체 높이 보십시오. 어, 육 미터가 넘을 것 같은데요.
네, 요 뒷면만 해도 한 육 미터 이삼십 정도 나오고요.
네.
전면에는 육 미터 한 오십 정도 나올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 요번은 좀 밝은 색상의 외관 디자인을 적용을 했는데요.
네.
이 세라믹 사이딩은 좀 선택 가능하죠?
네, 선택 가능하신데 우리가 밑에 파벽돌을 빨간색을 붙여놨기 때문에 위에가 회색이거나 검은색이 들어가면 너무 어두울 것 같아서, 네, 네.
네. 네네. 네. 아, 약간 이질감이 들 것 같아서.
그래서 흰색으로 하시는 게 가장 적합하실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웅장한 크기로 제작을 해주셨는데, 여기가 거실의 환기창, 맞바람을 칠 수 있는 환기창 될 것 같고요.
음, 네.
네. 여기 실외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시스템 에어컨이 적용이 된 건가요?
네, 시스템 에어컨이 네 개 달려 있습니다.
네 개가 달려 있습니까?
네.
아, 일 층과 이 층 그럼 같이.
네, 일 층, 이 층, 일 층에 두 개, 이 층에 두 개 해서 네 개 달려 있습니다.
예. 네네. 시스템 에어컨에 그럼 냉방, 난방 요즘 겸용으로 지금 알고 있는데.
그렇죠. 이제 세컨 하우스니까 집에서 출발하실 때 온도 사전에 좀 올려놓으시고 도착하면 이제 집이 따뜻하죠.
예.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어, 요거를 오 톤으로 배달이 가능한 그런 크기로 제작을 해주셨는데, 아, 네, 여기 전실, 전실은 뭐 삼면창으로 적용이 됐기 때문에, 네, 뷰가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일 층이 열일곱 평, 그 다음에 이 층이 열한 평, 그래서 총 스물여덟 평으로 제작된 세컨하우스 용도의 중대형 주택.
네. 네.
실내 궁금합니다, 대표님. 네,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시죠.
네네.
네.
네, 대표님 전실 들어왔습니다.
네.
어, 네, 약간 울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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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어서 울리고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현장에서 여기 위에는 편백으로, 그래야 습기에도 좀 강하고, 네, 벽지로 하면 좀 뜰 수도 있고, 네, 그래서 편백으로 마감을 지어놨고요.
네. 아, 네. 편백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들어오시는 터닝 도어.
터닝 도어. 네, 아, 네,
네, 터닝 도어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양옆에다가 창문을 놓기에는 좀 작아서 일부러 픽스창을 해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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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쪽 면은
아, 창문이 <laughs> 상당히 크기 때문에, 와, 네, 당연히 방충망, 네, 네, 양문형으로 방충망 딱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열 수 있는 창문으로 네, 네, 설치되어 있고요. 거기하고 이쪽하고
네, 이쪽으로 또 오픈되면, 네, 삼면 개방을 해서 중간에 테이블 놓으면 여기서 티테이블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김치냉장고라든지 다른 거 뭐 쓰셔야 된다 그러면 요따가 보관하셔도 되고 해서 해놨고요.
아, 네네네, 네,
이게 창문을 여기까지 하면 좋겠는데 여기에 이 층을 받치는 기둥이 있어서 여기까지는 갈 수는 없고 요쪽도 우리가 그래서 픽스창으로 해놨습니다.
아, 네. 네네, 픽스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외부에서 전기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파벽돌과 세라믹 사이딩이 이 안쪽까지 다 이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네. 단열 방화문 적용이 됐겠죠? 예, 예.
네. 뭐 다 허가는 다 나오는 제품으로 써야 되니까 단열방음으로 다 되어 있고요.
네, 그렇죠. 네, 이번에는 목구조로 해서 제작을 해주셨는데 여기가 현관. 네, 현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현관은 좌측에 신발장, 네, 되어 있고요.
네, 현관이 그렇게 좀 크지는 않아요.
전실 때문에 현관을 좀 작게 빼도 상관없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데 이제 신발장은 그래도 신발을 보관하셔야 되고 하니까 이렇게 신발장 이 정도면 좀 넉넉하시지 않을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넉넉한 신발장 되어 있습니다.
네. 부족한 건 바꿔주세요.
아, 아, 네네.
<laughs> 네.
들어오면서 삼연동 중문. 네.
네.
삼 단계를 통해서 <laughs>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현관에서 뭐 찬바람이 전혀 들어올 수 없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되죠.
아, 네. 알겠습니다. 오른쪽에 화장실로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들어오시면 바로 이쪽이 화장실이고요.
네, 화장실.
화장실은 그렇게 크게 제작하지는 않았어요.
세컨하우스 용도라 그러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장도 있고, 이제 이거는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만들다 보니까 난방은 전기 필름으로 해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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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기 필름 난방.
네, 그래서 온수기가 별도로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래서 온수기가. 네, 만약에 현장 건축이나 뭐 습식 난방, 건식 난방 적용이 되면 여기는 전기 온수기는 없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여기 있어도 샤워하시는데 큰 불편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설치를 해놨고요.
네, 되어 있고요. 습식과 건식 다 적용이 될 수 있습니까?
네, 다 바꿀 수는 있어요. 네.
네, 습식, 건식, 난방 바꿀 수 있습니다.
그거, 네.
네.
네, 바꾸실 수는 있는데 현재로서는 전기 필름도 괜찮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왜냐하면 상간이나 좀 멀리 가 있는데 기름이나 가스가 중간에 떨어져서 배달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예. 네. 네.
네, 그런 거를 감안하면 오히려 전기 필름이 더 나았다, 이런 생각에 그렇게 시공을 해놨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좌측이 이제 주방입니다. 네, 주방은 일자 주방으로 제작을 해주셨네요.
네. 네, 여기가 주방이고요.
네.
길이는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이렇게 봐주시면 되세요.
네. 이 점 오 미터. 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 하이라이트인가요?
인덕션 겸, 네, 인덕션 하이라이트.
인덕션. 네. 아, 겸용.
네네, 이거로 돼 있고요.
네. 전면에 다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네, 여기 아무래도 주방이고 음식물이 튀면 닦으셔야 되기 때문에 타일로 돼 있고요.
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네, 되어 있고, 컵다이까지 네, 세팅이 되어 있는 냉장고는 이제 여기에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냉장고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일 미터를 확보를 해놨고요.
네. 확보가 되어 있고요.
네.
바닥 마감은 어떻게 진행이 됐을까요?
이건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강화마루.
네.
강화마루에 전기 필름 난방.
네, 바닥에 전기 필름 다 해놓고, 그리고 강화마루 시공해놓고요.
네. 네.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벽지는 어떻게 지금 마감됐을까요?
이건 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됐고요.
실크 벽지.
네.
아, 실크 벽지와 일반 합지와의 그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실크 벽지는 뭐가 묻어도 우리가 살짝 이렇게 닦아낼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실크로다가 해놨죠.
네네네. 네. 네, 이번에 실크 벽지로, 실크 벽지가 합지보다 상당히 고가입니다.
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대창이 되어 있는데 시스템 에어컨이 열심히 지금 돌고 있는데요.
네.
어, 상당히 따뜻한 바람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 예, 시스템 에어컨과 옆에는 힐링팬까지 같이 달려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실링팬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실링팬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공기 순환을 할 수 있도록.
네, 공기 순환도 있지만 우리가 환절기 때 지금 에어컨 틀기에는 좀 춥고, 예, 그 선풍기보다는 힐링팬으로 돌리면 약간의 바람만 있어도 쾌적한 환경이 나오잖아요.
예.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방마다 힐링, 네, 방마다 힐링팬이 다 달려 있습니다.
방마다 되어 있습니까? 아. 요건 기본입니까? 아니면 옵션입니까?
이 보시는 이대로를 다 포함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은 냉난방 에어컨은 요거는
네, 냉난방 에어컨과 힐링팬과 전실과 데크와 모든 걸 다 포함해서, 예, 다 포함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 포함입니까? 아, <laughs> 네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뒤에 환기창 되어 있고요. 여기가 거실, 거실 크기도 상당히 큰데요.
네.
네.
네, 거실 크기가 지금 여기 보시면, 예, 삼 점 육 미터에 삼 점 오 미터 해서 평수로 치면 약 네 평 정도.
예. 아, 이렇게, 네, 수치로 쓰셨네요. 네. 삼 점, 아, 삼 점 구 미터, 약 네 평 정도.
네네.
네, 거실 크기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안쪽에 방입니다.
네.
네, 대표님, 방. 쭉 방 보면, 아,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스템 에어컨이 이번에는 기본으로 디폴트로 들어가고 실링팬까지 기본입니다.
네, 다 달려 있습니다. 네.
이 방도 상당히 크게, 예, 세팅이 되어 있네요.
네, 방 사이즈도 삼 점 육 미터에 삼 점 사 미터.
네.
네, 평수로 치면 삼 점 칠 미터, 삼 점 칠 평 이렇게 보시면.
아, 그래서 삼 점, 삼 점 칠 평, 네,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런 구성인데요. 전체적으로 여기도 방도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된 거고요.
네, 여기 전부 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어, 여기가 이제 티비나 이런 것들을 설치하시기 위해서 여기 이제 콘센트를 빼주셨는데, 붙박이장 설치에도 충분히 여유 있는 그런 크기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요따가 혹시라도 침대를 놓게 되면 침대보다는 조금 더 창문이 높이 있는 게 좋겠다 싶어서 조금 더 올려놨거든요.
네네네. 네. 그렇죠.
네, 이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이 십칠 평입니다, 대표님.
네, 맞습니다.
네. 나는 이 십칠 평 요렇게만 좀 사용하고 싶다. 또 가능할 것 같아요.
가능하시죠.
네.
네, 또 요 모델 말고 다른 또 디자인도 있다 보니까요. 네, 오셔서 여러 가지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여기 지금 전시장을, 여기가 지금 공장과 전시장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여기는 온리 전시장으로 지금 세팅될 예정인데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공장을 이제 이전할 계획이 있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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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좀 전시장 해서 여러 가지 주택도 보시고 고객님들 오면 좀 응대도 잘 하고 싶어서 공장만 따로 옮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이 층 궁금한데요, 대표님. 이 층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가시죠.
네네.
아, 여기 계단은 네, Z자 계단으로 해서 네.
네. 네. 이게 한 번에 올라갈 수는 없어, 없다 보니까요. 이렇게 꺾어서 올라가는 방식으로.
네. 꺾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조.
네.
여기에 픽스창 되어 있고요. 레드파인 루바로 마감을 해주셨는데, 네, 이 층으로 딱 올라오면 아, 거실 상당히 넓은데요.
네.
<laughs> 네. 거실 크기 또 수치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사 점 칠에 삼 점 육 미터.
네. 네.
네.
여기도
거실도 삼, 사 점 이 평. 네. 여기도 실링팬 되어 있네요.
네, 실링팬도 있고 시스템 에어컨 네, 다 달려 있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까지. 어.
그리고 요 이 층 구조다 보니까 소방관 진입창이 꼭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여기다가 설치를 하는 거로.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설치를 해서 위급 상황 시 이거를 깨고 탈출할 수 있도록 네, 법 규정상 이렇게 제작을 해주셨고요. 이번에 테라스, 이제 예전에는 테라스라고 제가 명칭을 했는데 정확한 명칭이 베란다더라고요.
네. 아, 네.
네네. 그래서 베란다도 상당히 큼지막하게 이번에 제작을 해주셨는데, 예.
네. 베란다 같은 경우에도 한 사 미터에 사 미터 해서 뭐 큰 테이블은 못 넣겠지만 원탁이나 이런 거 넣고 충분히 바베큐 해서 드실 수 있는 공간은 되세요.
아, 네. 네, 그러면서 나가는 분은 네, 대창을 이용해서 나갈 수 있도록 이중창인데, 이게 대부분 이제 락 장치가 있는 창문을 하게 되면 바깥에서 갑자기 안 들어, 못 들어올 수도 있는.
네. 네, 여기 빼고는 다 락이 달려 있거든요. 다 핸들 달려 있는데요.
아, 그렇죠. 예, 예.
여기는 나가서 문을 모르고 닫았는데 잠겨버리면 들어올 수가 없다 보니까 여기만 크리로 해서 잠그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네네. 제가 리뷰하면서 베란다 촬영했다가 못 들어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아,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안전장치로 해서 한번 나가보시죠. 네네.
네.
쭉 나가면, 네, 아, 베란다.
네, 여기도 이제 바닥도 마호가니로 해서 예, 합성 데크재가 아닌 요 시멘트 데크재로 네, 마감을 지어놨습니다.
아, 마호가니. 네. 시멘트 데크재로 해서, 어, 요게 사 곱하기 사 사이즈 정도.
네, 요 가로 세로가 사 미터, 사 미터 이렇게 봐주시면 되시고요.
네네. 네, 이게 누수될 이유 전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 바로 밑에는 일 층의 지붕이 이런 식으로 징크로다가 마감이 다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거기에다가 접합 방식으로 해놨기 때문에 일단 물 청소하셔도 요 물이 밑으로 해서 지붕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이 다 됩니다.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뒤로 배출이 됩니다. 네, 앞에가 높고 뒤에 낮기 때문에 물구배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네네.
그리고 지금 위에가 열한 평의 한 모듈인데요. 지금 경사지붕형 스타일로 제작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요걸 박공으로 하게 되면 좀 전면에서 봤을 때 집이 낮아 보이고 작아 보이는 게 좀 있어서요.
네. 네네네.
일부러 경사지붕으로 해서 전면에서 보면 집이 더 높으면 더 웅장해 보이거든요.
네. 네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처마홈통이 이제 뒤에 지금 배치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물받이 홈통은 다 되어 있고요.
네. 다 되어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세라믹 사이딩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라믹 사이딩으로 전체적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네.
네, 대표님 이 층에도 방이 있습니다. 네, 방 한, 네, 방 한번, 네.
네, 이 층에 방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거실도 상당히 넓고 벽면 또한 전체적으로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어, 이 층 방을 딱 들어가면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딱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여기는 몇 평 정도 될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점 구 미터에 삼 점 육 미터 해서 한 삼 점 오 평 정도 보시면 되세요.
네, 삼 점 오 평. 네, 환기할 수 있는 뒤에 환기창, 네, 전면 환기창 해서 맞바람을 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네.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가면서 볼일을 보기 좀 어려운 부분 때문에 네, 화장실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도 화장실이 다 있습니다.
네. 네, 화장실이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습식 난방 내지는 건식 난방 하게 되면 전기 온수기는 당연히 또, 네, 다 없어지는 상황이니까 그 부분은 난방 시스템은 풀하우스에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빠지죠. 네, 네.
지금은 세컨하우스 용도이기 때문에 전기 필름 난방을 이용해서, 어, 제작을 해주신 그런 모델 같고, 이 층에 네, 방과 거실, 그 다음에 베란다, 화장실까지 세팅을 해서 자제분들이 여기서 지내시고, 네, 일 층은 부모님이 지낼 수 있는 그런, 어, 힐링하는 그런 세컨하우스로 제작을 하신 것 같은데, 일 층 열일곱 평, 이 층 열한 평으로 구성된 이 단 모듈러 주택, 오 톤으로 배달 편안히 갈 수 있는 모듈러 주택에 대한 가격 정보는 일 층에 가서 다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같이 한번 내려가 보시죠.
네.
네네.
가시죠.
You turned my life completely upside down. And since you've been gone, there's no peace of mind. My foolish heart ain't healing, thought I would be fine. No matter where I lay my head, another town, another bed. No matter what I do, I'm still gonna be dreaming of you. No matter who I try to love, it's always you I'm thinking of. No matter what I do, I'm still gonna be dreaming of you. Your silhouette dancing on the wall. I try to close my eyes, but then I hear you call. Yeah, your perfume that I still can stand. But every time I think these scars about to mend. No matter where I lay my head, another town, another bed. No matter what I do, I'm still gonna be dreaming of you. No matter who I Try to love, it's always you I'm thinking of. No matter what I do, I'm still gonna be dreaming of you. Nobody got the magic touch. How you make my heart beat rush. Why is that so hard to find? Nothing better than your kiss, something that I can't resist. Can't forget the nights you were mine. Oh, no, no. Oh, no, no. Still gonna be dreaming of you. No matter where I lay my head, another town, another.
네, 이상으로 풀하우스에서 이번에 새롭게 야심차게 이천이십사 년형의 중대형 주택인 이십팔 평형의 목조주택으로 제작을 하셨습니다.
네.
네, 가격이 상당히 궁금한데요. 가격을 여쭤보기 전에 단열재는 어떤 거 쓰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게 벽체는 목구조는 투 바이 식스에 알 이십삼을 썼고요.
네.
지붕은 투 바이 텐에 알 삼십칠을 썼습니다.
네, 그러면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 같은데요.
네, 다 가등급으로 썼기 때문에 중부 일 지역, 이게 대한민국 전 지역에 넣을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네, 이렇게 해서 전 지역으로 준공이 가능하고요. 가격이 궁금한데요, 대표님. 네, 얼마에 출시됐을까요?
이렇게 보시는 이대로 다 통틀어서 일억 천만 원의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일억 천만 원이요?
네.
그러면 평당 사백이 안 되는데요.
네, 사백이 조금 빠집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까지 주시는데요.
네, 베란다하고 전실하고 전부 다 보신 이 상태가 일억 천만 원의 부가세 별도입니다.
아, <laughs> 네네네. 사백만 원이 안 되는 목조주택입니다. 네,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으로 제작을 해주셨고요.
네.
그 다음에 오 톤으로 배달되기 때문에 또 물류비도 상당히 적게 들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디든지 들어갈 수 있는 또 장점이 있다 보니까 오 톤으로 제작을 했죠.
네. 네네네. 네, 그렇게 해서 이십팔 평의 세컨하우스, 좀 여유 있게 쓰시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그런, 어, 주택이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네.
저희도 그런 취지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좀 나하고 잘 맞겠다 싶으면 네.
네. 네네네.
와서 계약을 안 하시더라도 먼저 좀 보시고 계획을 잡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형으로 새롭게 출시한 이십팔 평의 세컨하우스 이 단 모듈주택인데요, 대표님.
네.
네, 조금 있으면 설 연휴가 다가오고 있고요.
<laughs>
구독자분들한테 이천이십삼 년을 마감을 하시면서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참 경기가 많이 어렵다고들 많이 말씀하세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저희 업계들도 다 많이 힘든 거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목조주택이 워낙에 좀 단가도 높고 막 그렇거든요. 이게 스틸 주택보다는. 근데 우리가 이제 시스템도 그 맞출 수 있는 단계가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한테 좀 금액을 낮춰서 공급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이렇게 인사를 좀 드리게 됐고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설계서부터 사용 승인까지 저희가 일괄 공사를 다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고객님이 오시면 처음서부터 마무리까지 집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주택만 우리가 해드리고 허가 부분이라든지 토목공사라든지 이런 거는 직접 건축주님한테 좀 많이 맡겼다면 지금은 저희한테 하시면 저희가 일괄로도 진행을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오셔서 편하게 보시고 상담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형 새롭게 제작된 이십팔 평형의 이 단 모듈주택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고요.
네.
이천이십사 년에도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